노년의 하룻길. 시 문장우, 낭송 박영애. 베시시 눈 비비면서 눈을 뜨고 창문을 열면서 하루를 맞이한다. 허름한 노년의 일상이 희멀건 눈으로 달려들고 오늘은 또 어디론가 떠돌며 하루를 보내는가. 나 홀로 걸어왔던 길이 아니기에 서성거리는 마음. 손을 잡고 이끌던 동무도 사라지고 고개 숙인 노신사, 절뚝거리는 일상의 하루. 어설픈 웃음으로 또 하루를 건너야 하리. 누군가도 내 뒤를 따라 비틀비틀 이 길을 걸어오리라. 새벽을 밟고 어둠까지 뛰시던 아버님도 이 길과 같았을까? 말없이 걸어가는 하루라는 길. 누가 이 길을 놓아 숙명인 양 모든 사람 걷게 하였을까? 풍요로운 나의 가을 추수를 위해 가난한 웃음으로 또 다시 하루를 걸어야겠다.